오 나의 하나님, 모든 것 가운데 가장 아름답고 위대하며 으뜸이신 주님, 내 마음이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사랑합니다. 진실로 이 작은 그릇이 넘치도록 차올라서 주님께 이 벅찬 마음에서 끝없는 곳이 쏟아져 나옵니다. 내가 주님을 생각하고 또 주님과 대화할 때는 만가지나 되는 즐거운 생각이 약동하고 만가지나 되는 기쁨의 샘이 솟아나며 만가지나 되는 새로운 희락이 온 마음으로 퍼지니 이 모든 기쁨이 나의 복된 순간을 온전히 채우고 이루어냅니다. 내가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께서 창조하신 영혼을 인하여 비록 그 영혼이 불모의 땅에 떨어졌어도 그 영혼을 빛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심을 인하여 주께서 내게 주신 육신을 인하여 그 육신의 힘과 기운을 보전해 주심을 인하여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감각을 마련해 주심을 인하여 이 육신을 편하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음을 인하여 주님의 명령에 따르는 나의 손과 눈과 귀를 인하여 날마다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왕의 하사품을 인하여 풍성한 식탁과 넘치는 잔을 인하여 식욕과 미각과 좋은 맛을 인하여 친척과 친구들과 왕래하는 기쁨을 인하여 다른 이들을 섬길 수 있는 능력을 인하여 슬픔과 고통을 느낄 줄 아는 가슴을 인하여 나와 똑같은 인간을 보살필 수 있는 마음을 인하여 내 주변으로 참된 행복을 퍼뜨릴 기회를 인하여 이제는 천국의 기쁨 가운데 있는 사랑하는 이들을 인하여 주님을 선명하게 배울 기대를 인하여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피조물들 앞에 계신 주님의 현존을 인하여, 말로는 형용할 수 없는 사랑으로 인하여 주님을 사랑합니다. 오 나의 하나님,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님을 향한 나의 사랑을 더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